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엄마! 내 방에 누구 들어왔다 나갔어? 피규어는 아작나 있고 카메라 렌즈는 깨져있고 모니터는 박살나 있는데 이거 어떡해. 한두 푼도 아닌데. 에? 왜 그러는데? 어머나, 이게 무슨 일이야? 아까 네 막내 작은아버지가 애들 데리고 잠깐 왔다 갔는데 애들이 네 방에 있었거든. 애들이 깨먹었나 보네. 세상에나, 이를 어쩜 좋아? 막내 작은아버지가 왔다 갔다고? 하, 미치겠네. 내가 전화해볼게. 여보세요? 작은아버지, 천대요. 아니, 작은아버지 지금 큰일 났어요. 조카들이 제 방에 있는 거 다 박살내고 갔는데 작은아버지는 알았어요? 저 지금 당장 일해야 되는데 어떡해요?
아니, 애들이 다 그러고 노는 거지 뭐 이리 유난을 떨어. 보니까 네 방에 장난감들이 많길래 애들한테 갖고 놀라고 잠깐 들어가 있으라고 한 게 전부인데 뭐 박살이 나봐야 얼마나 났다고 그래?
이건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피규어라고요, 피규어! 이게 얼마짜린 줄 알아요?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피규어도 피규어인데 카메라 렌즈가 죄다 박살나거나 흠집 났다고요. 저 지금 당장 촬영 나가야 되는데 어떡해요? 이따 또 들어와서 편집도 해야 되는데 모니터까지 조작고 내버렸으니 오늘까지 작업해서 넘겨야 될 영상이 있는데 큰일 났단 말이에요.
아, 그럼 일단 핸드폰으로 찍으면 될 거 아냐. 넌 어떻게 애가 유도리가 하나도 없어. 그리고 조카들이 놀다 보면 좀 망가뜨릴 수도 있는 거지. 넌 형이 돼서 그런 것도 하나 이해 못하니? 그러게 누가 비싼 물건들을 방에 팽개쳐 놓으래? 고가 물품 같은 건 스스로 보관을 잘 해놔야지. 아무튼 나 지금 바쁘니까 이번 기회에 새로 사. 조카들이 그런 거니 형으로서 너그럽게 이해할 줄도 알아야 되는 거야.
핸드폰으로 찍어서 될 거면 제가 미쳤다고 거금 주고 카메라랑 렌즈를 샀겠어요? 아니, 이게 그냥 넘어갈 만한 단순한 금액이 아니라고요. 카메라 렌즈들만 해도 3년을 넘게 먹고 싶은 거 참고 사고 싶은 거 참아가며 조금씩 조금씩 돈 모아다가 겨우겨우 모아온 것들이라고요.
아, 알았으니까 너가 형이니 그냥 이해하란 거 아니니. 베풀면 다 돌아오는 법이야. 알겠어? 바쁘니까 이만 끊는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씨, 당장 촬영이랑 편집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미쳐버리겠네 정말.
뭐? 그런 일이 있었어? 몰랑이 이 자식 그 나이 처먹고 애까지 낳았으면서도 아직도 못된 버릇 못 고치고 철이 안 들었네. 일단 내가 전화할 테니까 오늘은 일단 늦었으니 들어가서 자고 내일 내가 몰라 이 자식 부를 테니까 넌 손해본 게 얼만지 계산해둬. 알겠지?
알겠습니다, 아버지.
아, 진짜 큰형, 그 얼마나 된다고 바쁜 사람 오라가라세요. 그리고 아유 너도 어? 형이 됐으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거지. 나이가 몇 살인데 굳이 그걸 네 아빠한테 일러서 내가 여기까지 와야겠어? 아주 그냥 너 내가 그렇게 안 봤는데 하여간 두고 보자고. 어?
이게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니까 그렇잖아요. 그리고 작은 아버지가 미안하다 한마디라도 먼저 꺼냈어요? 그냥 다짜고짜 제가 형이니까 넘어가라 이런 식으로만 얼렁뚱땅 넘기려고 했잖아요.
아, 그래서 얼만데? 얼마면 되는데? 내 참 더럽고 치사해서 돈 주고 갈라니까 빨랑 말해.
피규어가 40이고요. 모니터가 전문가용이라 270, 조작구나 카메라 렌즈 4개가 1000, 합쳐서 1310만 원입니다만.
뭐? 뭐? 아니 뭐가 그렇게 비싸? 너 지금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으니까 그냥 막 지르는 거야?
구매 영수증 다 있고요. 똑같은 거 그대로 구해 주시던지 현금을 주시던지 해주세요. 지금 장비들 척 골라서 작업도 못하는 바람에 수입도 정지 상태거든요.
아니, 그니까 왜 보관을 그딴 식으로 해놔서 이 사단을 벌여? 이거 네 책임도 분명 있는 거 알지? 반 정도 줄 테니까 나머진 알아서 해.
야 임마, 너 네 조카한테 그게 할 소리야? 지방에 지가 물건 아무렇게나 놓겠다는데 그게 왜 반이 어휴 책임인데? 너 자꾸 이딴 개소리 시전하면 나 지금 당장 소송 걸러간다. 우리 아유 일 못한 기간만큼 다 청구해버린 수가 있어. 그리고 어? 넌 짜식아 조카한테 안 부끄러워? 사과부터 시작하고 얘기를 꺼내야지 뭐? 반만 줘? 이걸 확 그냥 진짜 배때기에 있는 곱창 꺼내다가 소세지 만들어버리기 전에 파손한 거 원복시켜 놓든가 돈 물어주던가 해.
아니 큰형, 내가 당장 돈이 어딨어.
너 얼마 전에 적금 만기된 거 있다면서 자랑질한 건 기억 안 나냐? 확 마 얼굴 눈, 코, 입 위치 바꿔버리기 전에 빨리 돈 보내라. 아휴 일 못한 거랑 마음 상한 거 감안해서 1,500 보내. 알겠어? 싫으면 소송 건 다음에 형제들한테 쪽팔리게 다 떠벌려 줄 테니까.
아, 알았어 큰형, 보낼게. 어휴야 미안하다. 돈 보낼 테니 더 좋은 걸로 살아.
자기야, 내가 청혼도 했는데 여기 자기 집에서 같이 살면 안 돼? 어차피 결혼하면 같이 살 거 지금부터 같이 살면 좋잖아. 자기도 내 청혼 받았겠다. 자기만 허락하면 바로 내가 방패에서 자기 집으로 달려갈게.
청혼 허락만 한 거지 아직 결혼한 것도 아니잖아. 게다가 상견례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동거는 좀 이르지.
아니 봐봐라. 어차피 자기도 나랑 결혼할 생각 있잖아. 그럼 한시라도 빨리 같이 살아야 돈도 그만큼 더 빨리 모으지. 자기도 월세 내고 나도 월세 나가는데 우리가 같이 살면 월세랑 공과금이 그만큼 세이브 될 거 아니야. 우리가 부자도 아니고 월세 하나 세이브하는 것도 엄청 큰 돈인데 그냥 내 말대로 하자. 응?
어떤 말을 하는지 이해는 되는데 그래도 너무 성급한 것 같아서 좀 그래. 내가 이해 못하는 건 아니지만 내 생각도 존중해줬으면 좋겠어.
이해 못하는 게 아니면 그냥 같이 살면 되는 거지 뭔 생각이 그렇게 많아. 당장 실리를 따져도 내 말대로 하는 게 훨씬 낫잖아. 여기 역세권이라 방 내놓으면 금방 나가. 응? 같이 살자.
아무튼 난식 올리기 전까진 같이 살 생각 없으니까 내 생각도 이해해줘. 그리고 다다음 주에 상견례 할 장소 몇 군데 내가 받았으니까 목록 보내줄 테니 그중에서 골라봐.
자기 여동생이 몇 살이랬지? 23살이랬나? 이야, 확실히 어리니까 다르네. 응? 어려서 그런지 피부는 탱탱하고 머리는 작은데 키도 커서 비율도 좋지. 몸매도 아주 죽여주는 S라인이고, 응? 볼륨감이 넘치다 못해 흘러내리더라. 자기도 신경 좀 써야겠어. 아니다, 자기 동생 보니까 자기는 평생 신경 써도 타고난 건 못 따라가지.
뭐? 아니 무슨 말을 그딴 식으로 해? 상견례하는 자리에서 넌 내 동생 몸매나 계속 훔쳐봤던 거야? 어떻게 상견례 자리에서 몸매 품평이나 하고 앉았어? 내 동생이 어려서 뭐 어쩌고 저째? 너 미쳤어?
아니 왜? 자기 동생 칭찬한 거잖아, 칭찬. 그럼 칭찬을 하지 험담을 하래? 솔직히 어려서 피부 탱탱하고 몸매 좋은 건 타고난 것 같은데, 응? 특히 힙이 아주 그냥 예술이더만. 아무튼 이쁜 걸 이쁘다고 하지 그럼 못났다고 하냐? 성격 참 미안해. 응? 시동생 칭찬해줘도 승질이네.
아니 비교할 거 비교해야지. 뇌 없어? Thinking 못해? 그리고 너 그거 내 동생이 들으면 엄청 기분 나빠할 텐데. 내 동생 엉덩이 때문에 컴플렉스 있거든? 나도 내 동생한테 그 얘기 조심스러워하는데 너 그거 성희롱인 거 알아?
아니 애가 생긴 것도 예쁘게 생겼는데 왜 그걸 컴플렉스라 생각하지? 자신감이 없나? 안 되겠다. 내가 아주 그냥 정신무장을 확실히 시켜줘야겠네. 조만간 자리 만들어 봐봐. 내가 아주 예비 처제에게 제대로 자신감 팍팍 불어넣어줄 테니까.
아니 이거 진짜 미친놈인가? 말이 안 통하네? 너 이런 놈이었구나? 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진짜 개소름 끼친다. 너가 이런 인간인 줄 알았으면 너랑 결혼 못하지. 이제라도 실체를 드러내줘서 고맙다 정말.
아니 결혼을 못하겠다니? 상견례까지 해놓고 이제 와서 이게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야. 아니 넌 네 동생한테 무슨 열등감 있냐? 그리고 솔직히 동생 이쁜 건 너도 인정하잖아. 네 동생 칭찬하면 기분 좋아해야지. 왜 혼자 열폭해서 발광 떠는데?
뭐? 열폭해서 발광을 떨어? 너 사람 진짜 질리게 한다. 지 여친 짓밟아 비꼬면서 동생 칭찬하는 거라고 둘러대는 것도 모자라 비교질에 성희롱까지 서슴지 않게 해놓고 열폭? 발광? 너 내가 방금 네가 했던 말들 그대로 전부 니네 부모님한테 말해볼까?
뭐라고? 너 미쳤어? 아니 그걸 왜 우리 부모님한테 말하는데? 누가 들으면 내가 싸변태라 오해할 거 아니야?
흥, 지 부모한테 얘기한다니까 지가 잘못한 줄은 아나 보네. 나 이거 우리 집에도 얘기할 거고 너네 집에도 지금 그대로 얘기할 거야. 그리고 동생한테 성희롱으로 신고 가능하면 신고하라 할 거고 너 같은 싸변태 필요 없으니까 그만 갈라서자.
야야야야야야, 알았어 알았어. 내가 말 실수했다. 그러니까 이번 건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자. 양가 집안 서로 얼굴 붉히면서 싸울 거 없잖아. 내 잘못 인정할게. 됐지?
그러니까 얼른 결혼 날짜 잡아서 그냥 식 올리는 걸로 하자. 응?
응, 이제 너가 어떤 앤지 알게 돼서 너랑 결혼할 생각 1도 없으니까 개소리하지 마. 너네 부모님은 어떤 반응 보이실지 참 궁금하다 정말. 30년 동안 힘들게 키워놓은 자식이 이런 놈이었으니 얼마나 허탈해 하실까?
야, 진정해. 진정하고 그럼 며칠 생각할 시간을 줄 테니까 잠시 머리 식히고 진정되면 그때 다시 말하자. 일단 릴렉스해. 릴렉스.
응, 개수작 말고 지금 당장 전화 걸 거니까 말려도 소용없다. 부모님한테 어디 개망신 좀 당해봐라.
아이고, 원장님이 계셨네. 지금 수업 시작했나요? 오늘 우리 애랑 일이 좀 있어서 늦는 바람에 제가 직접 데리고 왔습니다.
아, 네, 이제 막 시작했으니까 지금 바로 수업 받으면 됩니다.
들었지? 자자, 얼른 들어가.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하고. 그럼 원장님 수고하십시오.
아, 어머님, 안 그래도 드릴 말씀 있었는데요. 제가 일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학원비가 지금 3달째 밀려 있어서요. 계속 내일 내일 하시며 미루신 게 벌써 3달째라 언제쯤 납부해 주실 수 있는지요?
아, 그 우리 원장님 제가 돈 떼먹을 사람으로 보여요? 저요, 살면서 남의 돈 떼어먹고 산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남의 돈 떼어먹고 잘 사는 인간들 내 평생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 걱정 마시고 돈은 내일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어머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지금처럼 매번 이런 식이라서 그렇죠. 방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머님이 내일 내일 하시며 차일피일 미루신 게 벌써 3달째라고요. 어머님께서도 아시겠지만 저희도 학원 운영을 하려면 원비는 제 날짜에 받아야 합니다.
아, 알겠으니까 이번엔 진짜 내일 보내드릴게요. 내가 그지도 아니고 그깟 학원비 얼마나 된다고 푼돈 못 주겠어요. 자꾸 이런 식으로 보채지 마세요. 살짝 기분 나빠질랍니다.
그깟 얼마 안 되는 푼돈이면 지금 납부 좀 부탁드립니다. 푼돈인데 납부 못하실 이유도 없잖아요. 저희 학원에 처음 보내실 때 계약서에도 명시해둔 거 기억하시죠? 2달 이상 미납 시 출석 불가하다고요. 그런데 아이가 울면서 공부하고 싶다길래 마음이 약해져서 제가 사정 봐드렸잖아요. 그래서 계약서 내용과는 다르게 제가 한 달 더 등원 허락한 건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제가 아이와 어머님 사정 많이 봐드린 만큼 어머님도 조금 제 입장을 생각해 주셔야죠.
아, 진짜 나도 드리고 싶어요. 예? 근데 최근에 돈 들어갈 일이 많아서 좀 밀린 것뿐입니다. 당장 우리 학원비 좀 밀린다고 그것 때문에 학원이 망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사람이 좀 유도리가 있어야지 왜 그렇게 꽉꽉 막혔어요? 사업이란 것도 유도리가 있어야 더 크게 성장하는 겁니다. 아무튼 내가 내일은 꼭 보낼 테니 여기까지 이야기하시죠. 같은 얘기 계속해봐야 서로 감정만 상할 것 같으네.
아니 어머님도 직장 다니신다 하셨죠. 그럼 제가 하나만 여쭤볼게요. 어머님은 만약 회사에서 월급이 하루라도 밀리면 화가 나세요, 안 나세요?
아니, 당연한 걸 왜 물어요? 월급 밀리는 순간 사장실 들어가서 사장놈 추리를 틀어야지.
그쵸. 월급 밀리면 화 나시죠? 그럼 저희는요? 전 3달째 돈을 못 받고 있는데 어머님은 하루만 밀려도 주리를 트신다면서요.
아, 그러네요. 화나죠? 이거 미안하게 됐습니다. 알겠으니까 지금 계좌로 보내드릴 테니 우리 아이 앞으로도 잘 좀 부탁합니다.
저희가 지금 학원비 밀린 원생이 전체 원생 중에 10%나 됩니다. 저희도 매월 선생님들 월급 드리고 임대료 내고 공과금 내고 운영비가 필요한데 제 날짜에 돈이 계속 안 들어오기 시작하면 나중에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겠냐고요. 이런 게 스노우볼처럼 점점 커져서 망한 학원을 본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어머님도 월급 제때 안 들어오면 생활이 꼬일 텐데 저희도 자선사업은 아니잖아요.
네네, 듣고 보니 그렇네요. 제가 생각이 좀 짧았습니다.
제가 제 입으로 이런 말씀 드리긴 좀 자랑 같은데 이 주변 학원가에서 저희 학원이 제일 잘 가르치는 건 어머님도 소문 들었으니 잘 아시죠? 앞으로 학원비 밀리면 아이도 그대로 돌려보낼 테니 학원비는 제 날짜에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학원 등록하고 싶어도 인원이 꽉 차서 대기까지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럼요, 잘 알고 말고요. 이미 엄마들 사이에서도 유명합니다. 앞으로는 제 날짜에 입금시킬 테니 우리 아이만 잘 좀 가르쳐주세요, 원장님.